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자본은 초국적 기업의 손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 자본의 일부가 국민 모두의 몫이라면 어떨까요? 그 상상은 이미 현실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국민주권 펀드입니다. 국민주권 펀드는 국가가 보유한 자산, 석유, 광물, 기술, 인프라, 데이터, 이 모든 것을 국민 전체의 이름으로 관리하는 시스템입니다. 즉, 국부를 공동소유로 전환해 미래 세대까지 함께 나누는 구조죠. 세계의 성공 사례를 볼까요? 노르웨이는 석유 수익으로 만든 국민연금 펀드가 이미 1조 4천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싱가포르는 테마섹을 통해 국가기업의 수익을 국민의 미래 자산으로 전환하고 있죠. 그리고 알래스카주는 연구기금으로 매년 모든 시민에게 현금 배당을 지급합니다. 한국에서도 이제 이 논의가 필요합니다. 반도체, AI, 재생에너지, 공공데이터, 이 모든 것은 국민이 함께 만들어온 자산입니다. 그 가치를 공적 펀드로 전환하고 이익을 국민에게 환원하는 것. 그것이 한국형 국민주권 펀드의 핵심입니다. 국민주권 펀드는 단순한 금융 시스템이 아닙니다. 그것은 국가의 부가 국민의 부로 돌아오는 경제민주주의의 완성입니다. 미래의 국부는 국민의 이름으로, 미래의 이익은 모두의 손으로. 그것이 진짜 주권, 그리고 진짜 민주주의의 시작입니다. 구독하시고 인문학적 여정을 함께 하십시오.